자, 이번 거는 성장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었고, 지금 보면은 부계정 들어와서 인벤 꽉꽉 채워놨고, 높은 거에 낮은 거를 먹이던 낮은 거에 높은 걸 먹이던 대성공 터지는 거는 제가 본계정을 키워보면서 확인을 다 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이렇게 있는 거 먼저 이렇게 융합을 계속해요. 하다 보면은 대성공이 뜰 거고, 뜨면 경험치를 그만큼 더 먹을 거고 하니까 그냥 일단 이렇게 먹입니다. 옵션 같은 것도 쓸만한 거 있는가 없는가 보고 일단 먹여요. 먹였고, 그럼 보조장비 끝. 법석인가? 법석 끝. 목걸이 다 먹입니다. 이렇게 먹이고 이렇게 먹이고, 그러니까 단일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긴 해요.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이래도 뭐 이렇게 그냥 밑에다가 다 먹여가지고 뭉쳐가지고 한 번에 하는 게 저는 선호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그냥 계속 먹여볼게요. 그냥 늘 하던 대로 해가지고 일단 계속 해볼 거라서, 팔찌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거 뭉쳐가지고 요런 거를 보통은 도시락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. 대성공 한번 나이스. 도시락을 요거는 쓸 수 있는 게 없고 조물조물해서 계속 모읍니다. 솔직히 얘기하면은 뭐 낮은 거, 뭐 높은 거에 낮은 거를 먹여야 된다고 해도 먹이다 보면은 자연스레 높아지기 때문에 대성공 나이스. 오케이. 그냥 먹여. 쫙쫙 먹여버리고, 저 반지인가? 반지는 하나밖에 안 떴네. 먹이고, 다음이 상의, 다음 벨트. 벨트도 몇 개 없네. 대성공 터져가지고 확 올랐죠. 66레벨 뭐 이런 거 있던 것도 대성공 터져가지고 보면은 70레벨, 2레벨이 오르고 여기는 6레벨이 올라버리고 1레벨, 여기도 5레벨이 오르고, 요거 때문에 대성공을 바라고 저는 도시락을 모으는 편. 먹이고, 귀걸이가 여기도 하나 더 있으니까 올린 다음에 먹이고, 대충 이렇게 해서 지금 40,161에서 먹여버리면 대성공 하면은 75레벨 나와버리죠. 바로 요런 식으로 하면은 금방 오른다는 게 이해가 어느 정도 가실 거라고 예상이 돼요. 아까처럼 하나 먹였는데 대성공 터져가지고 71레벨까지 쫙 올라가 버리면, 75레벨까지 올라버린다고 치면 금방금방 오르죠. 여기다 먹였어. 물론 대성공이 잘 터지는 건 아니지만 올랐을 때 확실하게 오르는 게 눈에 보이고, 그만큼 요것도 이렇게 쫙 정도면은 93%니까 거의 77레벨이라고 봐도 되겠죠. 팔찌 같은 것도 먹여버리고, 신발이 많이 났구나. 그 다음에 어깨, 반지, 그 다음 벨트랑 무기 남았네. 대성공 하면 3, 75, 74, 75, 71, 74, 72, 76. 오케이. 요런 식으로 하면은 금방 오른다. 해서 지금 아까 한 160 몇이었으니까 대충 한 400 얼마 정도, 약 400 정도 올랐고요. 먹여가지고. 하지만 아직 제가 영약하고 안 먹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면 더 오를 거라고 예상이 되고, 아무튼 성장은 저는 이렇게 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금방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거 얘 지금 이틀차, 2일차, 3일차 그쯤인데 금방 가겠네요. 요번 주는 바칼도 가고 회랑도 가볼 거고 게이볼고도 가야 되고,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